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유승현 원장입니다. 무삭발 비절개 하면 다음날 출근 가능한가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무삭발 비절개는 장점이 많은 수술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비절개라는 것은 절개를 하지 않고 하나하나 모발을 채취해서 이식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모발을 채취하는 의사 선생님이 직접 선택을 해서 좋은 것만 이렇게 뽑아내겠죠. 그리고 삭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채취한 부위가 바로 모발로 가려져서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날 출근이 가능할 정도다. 그래서 저희 직원분들도 수술을 해주면 다음날 쉬라고 해도 쉬지 않고 그냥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연차가 아깝다는 거죠. 아프지도 않고 그러는데. 그래서 나와서 출근이 가능하다. 대신 조금 이식한 부위도 이렇게 머리를 좀 내려서 가리고 이런 그런 좀 약간 스타일링이 필요하긴 하지만 출근이 못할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무삭발 비절개로 대량 이식이 가능한지 요걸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량 이식 같은 경우는 무삭발 비절개로 했을 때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조금 장점이 조금 줄어드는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모발을 많이 뽑아내기 때문에 후두 모발이 좀 어느 정도 있지만 빠져나간 모낭이 많아져서 완전히 채취한 부위가 안 보이지는 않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많이 뽑아냈기 때문에 가릴 수 있는 모발도 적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량 이식이 가능하지만 조금 노출의 위험성은 있다. 그런데 아예 밀진 않기 때문에 며칠만 지나면 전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삭발 비절개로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삭발과 무삭발 비절개는 어차피 같은 방법이지만 무삭발 비절개는 삭발을 하지 않고 들어가기 때문에 모낭의 어떤 뿌리의 방향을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좀 경험이 노하우가 많이 쌓이면 충분히 삭발 비절개가 가능한 경우에는 무삭발 비절개가 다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삭발 비절개와 무삭발 비절개가 어떤 생착률에서 차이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저도 외래에서 환자들을 상담을 하다 보면 종종 있어요, 실제. 그래서 무삭발은 생착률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실제 그러냐. 근데 사실 수술 방법은 비슷해요. 그냥 머리만 다 밀지 않고 채취하는 의사가 조금 귀찮을 뿐이지, 왜냐면 주변의 모발들 때문에 좀 이렇게 우리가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한 그런 상황이지만 환자한테는 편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중심이 환자 쪽에 맞춰져 있는 그런 방법인데 실제 생착률의 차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처음 저희가 할 때는 삭발을 하지 않고 무삭발로 모낭을 뽑아낼 때 모낭이 채취가 깔끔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긴 했어요. 근데 경험이 쌓이고 노하우가 쌓이면서 지금은 삭발과 무삭발에 있어서 채취된 모낭의 손상률이나 이런 걸 비교했을 때 전혀 차이가 없거든요.
삭발 비절개와 무삭발 비절개가 생착률 또한 차이가 없습니다. 단 무삭발 비절개가 제가 해보면 10분당 나오는 모발의 개수, 채취 스피드가 삭발 비절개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집니다. 한 100개 정도 저는 덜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케이스가 좋아서 빨리 하는 경우에도 삭발 비절개는 한 빠른 경우에는 450개까지도 가능한데 무삭발 비절개는 400개를 넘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채취 시 걸리는 시간은 분명 조금 더 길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나 그게 제가 보기에는 한 25%에서 한 30% 정도 좀 더 채취가 좀 길어지고, 그런다고 뭐 2배가 걸린다던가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삭발 비절개로 채취에 걸리는 시간이 뭐 1시간 반이다 그러면 무삭발 비절개에서는 한 30% 정도 늘어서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무삭발 비절개로 1차 수술을 받았는데 보강할 때 당연히 뭐 저희는 지금 절개로 한 분이든 뭐 삭발 비절개로 한 분이든 리터치 할 때는 거의 무삭발 비절개를 환자분들한테 권유를 하고 있고, 환자분들도 되게 그걸 좋아하세요. 왜냐면 절개를 한 경우에는 실밥을 나중에 또 뽑으러 또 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삭발 비절개를 한 경우에는 또 머리를 또 깎아야 되는데 머리를 깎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뭐 리터치 하는 경우는 모낭수도 되게 작기 때문에 아까 제가 한 30% 정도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고 했는데 모낭수가 작은 경우는 뭐 전혀 부담이 없죠. 그래서 리터치 같은 경우는 무삭발 비절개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